네, 별별 기술 번역가. 기술 번역가로 살아가는 다양한 번역가들의 상황별로 그리고 그 번역가가 다루고 있는 내용의 난이도별로 어떤 형태의 기술 번역가가 있는지 이런 내용 궁금하실 것 같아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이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면 어떤 내용인지 파악이 되실 것 같아요. 오늘 살펴보고 싶은 내용을 잠깐만 보면 요렇게 한 요 정도 되는데 차례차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요거부터 한번 볼까요? 이거부터 한번 보면 번역가들이 좀 그들이 다루고 있는 그 언어의 난이도별로 한번 볼게요. 여기 지금 보시면 난도별 번역가라고 되어 있는데 번역가가 처리해야 되는 그런 번역 일감의 난이도를 의미합니다. 여기다 한번 써볼까요? 번역 일감의 난도를 두고 기준을 삼아 봤습니다. 번역가라면 영어를 잘하면 좋겠지만 실제로 번역 일을 하시는 모든 번역가님들이 원어민급으로 영어를 엄청 잘하고 이런 건 또 아니에요. 일단 보면 난이도가 좀 쉬운 경우, 그리고 난이도가 중간인 경우, 좀 어려운 주제를 다루시는 분의 경우 이렇게 나눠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난이도가 좀 쉽다. 좀 쉬운 일감을 처리하시는 분들, 그런 번역가님들의 상황을 한번 안으로 들어가서 살펴보면 처리하는 내용이 좀 단순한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좀 반복되는 것들이 많습니다. 다뤄야 되는 문서의 내용이 단순하고 반복이 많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번역 요율이 좀 낮은 편입니다. 이 정도는 그냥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이 되죠. 근데 이게 안 좋은 점이 점차 일감이 줄어드는 현상이 생깁니다. 왜냐면 너무 잘 아시겠지만 AI 이 기술이 지금 AI 이 인공지능 번역 기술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지금 발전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얘가 이렇게 쉬운 주제의 번역을 처리하는 번역가들을 대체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얘는 일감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다. 이 지금 설명해드리는 모든 정보들은 제가 <clears throat> 10년 차, 11년 차, 지금까지 이렇게 프리랜스 번역가로, 기술 번역가로 일을 하면서 제가 주변에서 봐온 케이스들, <clears throat> 그런 상황들을 바탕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이라서 100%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이 모두 진실이다, 아니다, 거짓이다, 막 이렇게 따지기는 애매해요. 제가 지켜봐온 주변 번역가님들이 상황이 이렇더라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좀 번역 일감의 난도가 한 중간 정도 되는 분들의 형편은 어떤가 한번 살펴보니까 이분들은 평균적으로 난이도가 중간이라는 거지 가끔 어려운 내용을 처리하시곤 합니다. 제가 몸값을 올리기 전에 이 단계에 있었는데요. 가끔 어려운 걸 처리합니다. 가끔. 그리고 보통 일반적으로 다뤄야 하는, 번역을 해야 하는 그 번역 일감의 내용이 반복이 좀 적습니다. 엄청 어려운 건 아니지만 반복되는 내용이 좀 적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요율, 번역료가 수준이 한 보통 정도, 평균 수준이다. 그러다가 이렇게 난이도가 중간 정도 수준인데 이 번역가님이 일을 좀 잘 처리한다라고 업계에서 소문이 나면 이 사람에게 조금씩 조금씩 난이도가 어려운 일감을 주게 되는데요. 맛보기로 처리할 수 있을까 없을까. 그래서 슬슬 고난도의 일감이 늘어나는 그런 형태를 갖게 됩니다. 이 번역가님들 요렇게 level up 하는 거죠. 요 단계를 잘 넘어가시면 자연스럽게 몸값이 올라가는 형태로 갈 수 있고, 만약에 내가 처리해야 되는 내용이 어려워졌는데요. 번역료는 안 올랐어요. 돈은 안 올랐단 말이야. 돈은 오르지 않았어요. 이거는 문제 있는 상황입니다. 번역을 처리해야 되는 내용에 어려워지면요. 번역료를 내가 만약에 번역 에이전시를 통해서 번역 일감을 하청을 받는 그런 구조라면 내가 프리랜스이고 번역 에이전시, 번역 회사에서 내가 일감을 하청받는 거죠, 사실. 요렇게 계약을 하는데 이 번역 기업이 이 고객이랑 계약을 할 때 내가 처리해야 되는 내용이 비싸면 비쌀수록 여기에 가격을 높게 책정해요. 그럼 이게 번역가에게도 적용이 돼야 되는데 이게 적용이 안 된다는 건 이 중간에서 그 많은 수익률을 다 가져간다는 거죠. 이건 정상적인 흐름이 아닙니다. 내용이 어렵다. 그럼 우리 번역가님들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번역료를 더 높게 달라라고 당연히 요청하셔야 되는 거예요. 당연한 거죠. 초보 번역가님들 그리고 일감을 아직 받지 않은 번역가 지망생 같은 경우는 일단 일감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뭔가 좀 부당하더라도 요구는 하기 어렵겠지만 번역 일감을 받기 시작했고 내가 이제 번역 업계에서 일을 하기 시작한 그런 분이라면 당연히 어려운 일감을 수주받았다면 번역료 더 높게 받는 것이 정상입니다.
어려운 내용을 주로 다루는 번역가님들의 상황을 한번 살펴보니 이들이 다루는 번역 일감은 항상 어렵더라. 그리고 반복되는 내용이 별로 없더라. 그리고 번역 효율이 그러다 보니까 좀 높은 편이더라. 그리고 이 사람들은 이미 업계의 전문 번역가로 이미 평판을 얻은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일감이 당연히 꾸준히 들어올 수밖에 없겠죠. 보면은 아까 AI 이 인공지능의 번역 기술이 이렇게 난이도가 쉬운 일을 처리하는 번역가들은 대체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이 AI 기술이 이 쉬운 일감 처리하는 이 번역가님들의 자리는 얘가 꿰차버린단 말이에요. 그럼 난이도가 중간인 거는 한 중간 정도 꿰차겠죠. 기술 수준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그렇게 되면 어려운 일을 처리하는 번역가들은 상황이 어떻게 될까요? 형편이. 이들은 결국엔 나중에 AI와 AI 이 기술과 같이 일을 하게 되는 형태가 됩니다. 이분들의 일자리는 뺏기지 않는다. 일을 하는 형태가 옛날에는 휴먼이 혼자서 처리하던 일이었는데 이제는 AI랑 같이 일을 하게 된다. 이런 기회를 누가 가져가느냐? 전문 번역가들이 가져가게 된다. 왜냐면 이 지금 쉬운 번역 처리하시는 분은 이미 일감이 끊기고 끊긴 상황이 오래 가면 번역가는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럼 결국 다른 일을 찾아서 떠나야 되거든요. 업계에 이미 남아있지 않는 상황이 돼요. 그리고 중간 정도의 요 수준에 있는 분들은 조금이라도 빨리 난도를 올리시거나 전문 분야를 만들어서 요 단계로 넘어가셔야 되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 거죠. 아, 그리고 또 하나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인데 요것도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냐면 <clears throat> 요건데요. 요 내용인데 제가 텍스트를 한번 옮길 수 있을까? 그냥 할게요. 난이도가 어려운 언어쌍이 뭐냐? 저는 한국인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한국어가 모국어인 한국인들을 지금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한국어가 모국어입니다. 한국에서 나고 태어나고 자랐고 한국어가 내 모국어인 사람들. 보통 이 사람들에게 영어 번역을 맡기는데, 요 사람들한테 영어 번역을 맡기는데 처음에는 영한 번역이 있고 한영 번역이 있다면 영한 번역에 많이 익숙해져 있는 환경이에요. 지금 한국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익숙한 걸 더 쉽게 느낍니다. 그리고 익숙한 걸 쉽게 느끼다 보니까 사람들이 영한 번역에 도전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리고 한영 번역에 도전하는 사람은 굉장히 소수입니다. 그런데 한영 번역도 일감이 상당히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수요와 공급이 영한 번역의 경우 English, Korean. 영한 번역의 경우는 수요보다 공급이 큰 상황이지만 뭐죠? 한영 번역의 경우는 아까 공급이 적다 그랬죠. 왜? 사람들이 어렵게 느껴서. 그래서 한영 번역의 경우 Korean English 이 같은 경우는 수요보다 공급이 적어요. 그러다 보니까 얘가 번역료가 더 높습니다. 얘도 지금 좀 장기적으로 한번 상황을 살펴보니까 번역료가 조금씩 조금씩 좀 깎이고 낮아지는 형태가 있지만 어쨌든 영한 번역보다는 한영 번역이 번역료를 더 받더라. 어디에서? 한국이라는 이 환경에서. 한국이라는 환경에서. 그리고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좀 전반적으로 그런 것 같아요. 요 상황을 잘 모르는 해외 고객이 가끔 한영 번역이랑 영한 번역이랑 가격을 비슷비슷하게 책정하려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통은 영한 번역을 처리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가격의 기준을 정해야 되는데 내가 단어를 몇 개 번역했니? 라는 걸 기준으로 잡잖아요. 그러면 영한 번역에서 내가 작업을 한 단어의 개수를 세봐야지 이걸 돈을 매길 거 아니에요. 그러면 보통 영어 단어당이라는 기준을 삼습니다. 영어 단어당 얼마, 영어 단어당 80원, 100원, 200원 이렇게 하는데 한영 번역 같은 경우는 단어가 아니라 글자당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가끔 해외 고객들이 단어당으로 요걸 계산하려고 해요. 그러면 번역가들이 3.2배 정도, 대략 3.2배 정도 손해를 봅니다. 아무튼 지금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보통 난이도가 어렵다라고 느끼는 게 한영 번역인데 이거 재밌는 현상이 있어요. 한영 번역을 좀 하다가 이제 한영 번역을 할 수 있게 됐어요. 한영도 되고 영한도 됩니다. 그러다가 다시 영한 번역을 하잖아요. 그럼 얘가 굉장히 어렵게 느껴집니다. 왜냐면 예전에 나의 머릿속에 들어있는 이 영어 사전이라고 해볼게요. 영어 사전에는 단어가 8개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한영 번역을 처리하고 나서 다시 돌아와서 영한 번역을 처리하려고 보니 내 영어 사전이 거의 100개 정도가 돼버렸어요. 그리고 이 미묘한 뉘앙스의 차이까지 이제 다 가늠하고 구분해서 사용할 수 있게 됐단 말이에요. 이 상황에서 영한 번역을 다시 한다라고 하게 되면 굉장히 어려움을 느낍니다. 그러니까 어떤 번역가가 한영 번역도 할 수 있고 영한 번역도 할 수 있어요. 그런 분들한테 다시 물어보면 영한 번역이 사실은 더 어려워요. 저는 영한 번역 번역료가 한영 번역료보다 더 비쌉니다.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거 지금 왜 말씀드리냐면 난이도가 꼭 굉장히 어려운 주제의 문서를 다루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법률이라든지 아니면 의학이라든지 이런 굉장히 전문적인 주제를 다뤄서 난도가 높은 것뿐만 아니라 언어상 자체로도 난이도가 높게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한영. 그리고 한영, 영한 둘 다 처리할 수 있는 분에 한해서 영한 번역 요율이 상당히 높은 분들도 있다. 이분들과 한번 거래를 하고 나면 고객이 알겠죠. 아, 이 사람 번역은 차원이 달라. 이 사람이 높은 가격을 책정했는데 이거 충분히 가치가 있어. 이렇게 인정을 받으면 이분은 본인의 이 높은 가격을 유지할 수 있게 되겠죠. 유럽 같은 경우를 보면요. 저는 이제 번역가의 마케팅 같은, 번역가로 마케팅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것들을 살펴보다가 구글 검색을 상당히 많이 했던 케이스인데요. 보면 해외에 있는 번역가들, 특히 유럽에 거주하고 있는 번역가들을 보면요. 언어쌍이 3개 이상 언어를 사용하는 번역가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경력이 뭐 3년차, 5년차, 10년차 막 이렇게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이들의 언어쌍이 상당히 많이 늘어나는 걸 볼 수 있어요. 어떤 분들은 6개에서 뭐 8개, 8개 국어를 하는 경우도 있고요. 뭐 물론 유럽에서 사용하는 언어들이 좀 비슷비슷한 그런 언어들도 있겠죠. 근데 그건 그런 상황이고 한국어랑 일본어랑 굉장히 비슷하다곤 하지만 모든 한국인들이 일본어를 잘하는 건 아니니까요. 그죠? 그래서 반드시 번역가는 내가 처리해야 되는 언어쌍이 딱, 제가 영어를 번역을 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나의 이 외국어가 항상 영어만 하라는 법은 없다는 거. 확장하실 수 있습니다. 보면 이 언어의 능력이 있는 분들, 언어의 호기심을 가지신 분들 중에 다양한 언어를 알고 어느 정도 다룰 줄 아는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얘기 들어보면. 그래서 이 부분도 우리가 고정관념을 가지실 필요가 없다. 언어쌍을 좀 다양화해서 다양화한다고 해서 내가 다루는 이 언어들의 수준이 떨어지면 안 되겠죠? 번역을 처리할 수 있는 수준이어야겠죠? 근데 아무튼 다루는 언어를 좀 다양화해서 나의 경쟁력을 키울 수 있다. A라는 번역가가 있는데 이 번역가는 다룰 수 있는 언어가 2개고 B라는 번역가 같은 경우는 다룰 수 있는 언어가 막 4개라면 이 B라는 번역가에게 이 3가지 또는 4가지 이런 언어의 다양한 combination으로 일감을 받을 수도 있거든요. 이분들은 그렇게 되면 이분들이 처리해야 되는 번역 일감의 난이도가 올라가는 셈이 되는 거죠. 그래서 번역 일감의 난이도가 반드시 전문 주제를 말하는 것은 아니고 언어쌍에 관련된 것일 언어상에 관련된 이야기일 수도 있고 또는 그분이 다루는 언어가 여러 개인데 다양한 combination을 이루면서 예를 들어서 영어, 일본어, 한국어 요 세 가지 언어를 다루는 분들이 일본어 번역을 하면 번역료를 되게 많이 받으시더라고요. 이러한 다양한 언어상의 combination으로 난이도를 올리는 경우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